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캠핑 B형계의이단아입니다. 오늘은 경량 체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간만에 앉아서 리뷰를 진행하게 됐는데 오늘은 좀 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미 세팅된 체어가 있어요. 밥빌리지라는 국내 브랜드 체어고요. 보시다시피 등받이가 없는 엉덩이만 있는 체어죠. 지금 여기 패킹 상태의 체어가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세팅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하기에 앞서 스펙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이렇게 세팅 상태의 가로 사이즈는 오십이 센티미터, 세로는 삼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삼십칠 센티미터고요. 패킹 상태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육백삼십 그램이고요. 최대 내하중은 백사십오 킬로그램, 헬리옥스 체어와 동일하죠. 폴은 두랄루민을 사용했고 메인 폴은 플라스틱이에요. 이 원단은 삼공오 데니아 에이치피 코듀라를 사용을 했습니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비싸진 않죠. 여기 외부에 배낭이나 어디다 매달 수 있는 이런 웨빙끈이 달려 있고요. 상단에 보면은 작은 클립이 하나 있는데 세팅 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듀라인데 그렇게 거칠거나 하는 느낌은 안 들어요. 두께는 좀 있는 편이고, 파우치에서 꺼내면은 체어 스킨과 알루미늄 폴이 들어있죠. 알고 계시듯 폴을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안에 쇼크코드가 들어있어서 자동으로 다 조립이 되는데, 이 가운데 프레임이 플라스틱이고 구멍이 여러 개다 보니까 이거를 제대로 확인 안 하고 결속을 하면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이 구멍이 확실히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보통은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긴 쪽이 등받이라서 뒤로 가야 되는데 얘는 반대입니다. 긴 쪽이 앞으로 가야 돼요. 스킨도 보시면은 넓은 쪽이 등받이 같지만 이쪽이 앞쪽입니다. 이렇게 네 군데를 끼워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금방 말씀드렸던 이 클립은 어떤 용도냐면은 사이드나 앞쪽이나 본인이 편한 곳에다가 끼워 주시면은 이렇게 수납주머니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런 경량 체어는 다 아래다가 놓는 방식이라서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은 잘 사용하지 않을 뿐더러 바닥에 막 끌리기 때문에 불편한데, 얘는 옆이라서 뭔가 넣었다 뺐다 하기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제가 지금 헬리옥스 체어에 앉아 있죠. 일부러 비교를 해드리려고 여기 앉아 있었는데, 자, 어떤가요 느낌이? 확실히 차이는 있어요. 얘는 등받이가 있는 타입이고 없는 타입이고 요 정도의 높이 차이가 나고, 옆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헬리녹스 체어는 이게 약간 뒤로 기울어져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앞으로 수그리고 앉으면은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허벅지 부분이 좀 눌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사용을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비록 등받이는 없어서 뒤로 편히 쉴 수 있는 의자는 아니지만 앞으로 수그려서 뭔가 식사를 한다거나 이게 훨씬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금방 설명드렸던 이 사이드 포켓, 이 녀석의 역할은 이런 식으로 전화기도 넣고 이런 스피커도 넣고 물티슈도 넣고 화기 사용할 때 자주 쓰이는 토치 이런 것도 넣고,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기 때문에 잡다한 물건들을 여기 넣고 빼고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단 이렇게 뭔가 많이 집어넣으면은 한쪽으로 쏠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딱히 이외에 설명드릴 만한 게 없네요. 등받이가 없는 체어고 앉아서 뭔가 하기에는 보다 편한 체어다. 식사 시에도 등받이 있는 헬렌스 체어보다는 이런 타입의 체어가 훨씬 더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약간 뭐랄까 BBQ 체어의 업그레이드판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런 느낌입니다. 가격대도 오만 오천 원이면은 등받이가 없어서 좀 고민이 될 수 있긴 한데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보이고요. 일반 카피 제품이 아닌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만든 흔적이 보이는 국내 브랜드 밥빌리지 제품이라는 거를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등받이 없는 거 말고도 등받이 있는 체어도 따로 팔긴 하더라고요. 그것도 가격이 육만 육천 원인가 했으니까 등받이가 나는 꼭 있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체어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코듀라 소재라서 인장강도 찢어짐 뜯김은 말할 것도 없고 나름 소재나 이런 것들을 좋은 거를 쓴 것 같아요. 티가 납니다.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처음에 이 체어를 봤을 때는 무슨 이딴 디자인의 체어가 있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받아보고 사용해보니까 어, 생각 이상으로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마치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 아, 그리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로 설정해 주시면은 다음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